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 고민은 이제 그만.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록시땅 체리블라썸 핸드크림은 은은하고 달콤한 향이 매력적이며 부드럽게 발리고 끈적임 없이 흡수되어 여름에도 사용하기 좋습니다. 보습력이 뛰어나고 휴대하기 편리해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록시땅 체리블러썸 핸드크림은 은은한 향과 우수한 보습력을 자랑합니다. 부드럽게 발리고 끈적임 없이 사용 가능해 여름철에도 부담 없이 쓰기 좋습니다. 디자인도 세련되어 휴대가 간편하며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3위입니다. 록시땅 시어버터 핸드크림은 미니 사이즈로 가방에 쏙 들어가며 향이 질리지 않고 가격도 합리적입니다. 선물용으로도 강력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록시땅 시어 드라이 스킨 핸드크림은 뛰어난 보습력과 빠른 흡수로 건조한 손을 한순간에 촉촉하게 해줍니다. 은은한 향과 휴대성도 장점으로 건강한 손 피부를 원하신다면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록시땅 시어버터 핸드크림은 뛰어난 보습력과 고급스러운 향으로 많은 사랑을 받습니다. 대용량으로 가격도 합리적이니 꼭 추천합니다.